예.
네, 반갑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네.
어디신데요?
아, 저는 고객님께서 이용하시는 KB국민카드 라이프어빌리티 상담원 한성만입니다.
예, 예.
정관내 동신 고객님들께 안내사항에서 연락드렸는데, 그 내용만 짧게 안내해드리고 통화 종료해드리겠습니다, 고객님.
예, 예. 예, 예.
다름이 아니라 생활비 보장에 대한 내용이세요. 예를 들어, 혹시라도 일상생활 하시다가 아니면 운동을 하시다가 그리고 일을 하시다가 또는 교통사고로 다치게 되시면 당분간 경제 활동이 어렵게 되잖아요.
예.
그럴 때 저희가 생활비로 받으시라고 상해 후유장애 80% 이상 되시면 고객님 통장으로 매달 매달 100만 원씩 5년 동안 총 6천만 원까지 나가는 내용이십니다.
예.
그래서 우리 KB국민카드 고객님께 월급처럼 매달 받는 소득 보장하고 굉장히 든든해 하셨던 내용이세요. 그리고 또 사고로 다쳐서 종합병원에 입원하시게 되면 첫날부터 입원 일당도 드리고 응급실만 다녀오셔도 응급실 내원비도 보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유사시 생활비 6천만 원뿐만 아니라 골절 진단비도 드리고 상해 수술비, 깁스 치료비, 응급실 내원비, 상해 사망 등 다치셨을 때 사소한 치료비부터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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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데 거기 구체적으로 뭔 보험이라는 얘기예요? 어디에요, 그거요?
네, 그렇죠. KB 그 국민카드 고인들을 위한 KB 고객을 위한 든든한 생활보장보험입니다.
아, 그런데 저는 저 안 돼요. 왜 그런가 하면, 여기 지금 입원해가 지금 나왔어요.
왜 그렇습니까, 고객님?
그래가지고 한참 입원해가 지금 나가면 안 돼요.
네네.
안 될걸요?
왜 안 되십니까? 근데 그럼 안 그러면 고객님 심사 한번 제가 드릴게요. 심사 올려봐드리면은 되는데, 그때 그 확인하셔도 되는데.
어, 그런데 아니, 저는 심사고 마고 지금 안 돼요.
예, 네네.
지금 뭐 한 3개월 지금 입원하고 나왔는데 뭐 되겠습니까?
아,
안 그래요?
아, 그러면 태어나신 지 얼마나 됐습니까?
예, 예, 예. 지금 얼마 안 됐어요.
어,
며칠 안 됐어요.
그러니까 심사만 올려봐드리고 된다는데 그 올려봐드리고 공이 그때 가서 판단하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연락을 드렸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고객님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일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전화 드려도 되겠습니까? 죄송한데.
예, 예. 그, 아니, 그, 저, 어디시에요, 그게요?
예.
그, 제천이에요? 어디예요?
아, 여기 서울입니다, 고객님.
아, 서울이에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네네. 그래, 고객님께서 KB 국민카드 회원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연락을 드렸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 제가 내일 제가 또 한번 더 전화 한번 드리겠습니다, 고객님.
예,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예.
네.